자, 가고. 진짜 신뇽 떴나? 자, 근처에 왔습니다. 오, 진짜네? 야, 신뇽 두 마리째? 네, 뉴가바님 어서오시고. 네. 야, 또 1100이야. 아하, 이런. 아하, 이런. 또 1100이야. 아씨. 야, CP도 비슷한, 아, 다시. 아까도 CP가 높았거든. 2. 아, 야, 잠깐, 야, 도망가자. 다시. 파인애플 먹이고. 잡을 수 있어. 아까도 파인애플 먹여서 잡았어. 오케이, 그레이트. 자, 3, 2. 아, 잠깐만. 가만히 있어. 신뇽아, 가만히 있어. 도발하지 마. 자, 다시. 자, 잡을 수 있다. 잡을 수 있어. 3. 아까도 잡았어요. 2 CP였는데. 자, 잡을 수 있어. 자, 야, 잠깐만 기다려봐. 잠깐만 기다려봐. 아, 이 자식 봐라. 아, 야, 잘못 던졌다. 아, 씨. 잠깐만. 3, 2. 아, 잠깐, 도망가자, 도망가자. 와, 땀마, 이거, 파인애플 다 쓰겠다, 야. 야, 잠깐만 기다려. 오케이. 자, 3, 2. 아, 아씨. 자, 다시. 아씨. 오케이, 요번엔 잡았다. 왠지 느낌이 좋아. 야, 요번엔 잡았다. 자, 3, 2. 아! 다시. 다시. 아씨. 아, 이 녀석, 씨. 아, 이 녀석, 씨. 자, 잘 던졌어. 잘 던졌어. 자, 3. 아! 야, 잠깐만. 아, 씨, 파인애플 다 써가. 자, 다시. 3, 2. 자, 한 번만 더. 자, 집중해. 자, 집중해. 자, 집중해.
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어. 난 할 수 있어. 할 수 없어. 할 수 없어. 할 수 없어. 라즈베리 먹여. 응. 할 수 없어요. 응, 포기, 포기. 자, 이제 슬슬 잡아야죠. 응, 할 수 없어. 응, 할 수 없어. 응. 자, 3. 요번 잡았겠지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야, 이 녀석 봐라. 이 녀석 봐라. 야, 이거 징하네. 응? 굉장히 징한 애가 나왔는데, 야, 이거 자존심 상하네. 자, 파인애플 먹이고. 야, 굉장히 자존심 상하는데? 와, 이거, 씨. 자, 3, 2. 자, 자, 자. 하이퍼볼 몇 개 썼니? 자, 하이퍼볼 마지막. 파인애플 마지막. 이 마지막에 다 걸겠습니다. 이 마지막에 다 걸어. 진짜야. 아, 그레이트 안 들어갔는데? 자, 요번엔 잡히니? 와, <laughs> 진짜. 야, 이 정도면 거의 마지막까지 일부러. 야, 나인티가 보고 있지? 일부러 지금 하이퍼볼하고 파인애플 하나 남을 때까지 나 지금 이렇게 한 거지. 야, 하이퍼볼 다 썼고요. 파인애플 다 썼습니다. 이게 잡은 게 잡은 것 같지 않은 이런 느낌적인 느낌은 뭐지? 와, 진짜 대단한 자식이네, 이 자식. 야, 전체적으로 보통이면서, 어? 와, 와, 씨.